진석아.
네?
엄마 설거지 할 동안 엄마가 잠깐 봐줘요.
네.
엄마 여기 뒷정리만 해놓.
어머, 얘 누구야, 얘?
작년 7월에 태어났고 지금은 5개월이 조금 넘는 김소율입니다.
네? 진짜요?
다섯째.
아, 귀여워.
똥 싸거나 배고프거나 그런 거 아니면 저녁에 잠도 잘 자고 조용해서 보면 자고 있고 <laughs> 막 그런 아이예요.
아, 순해, 순둥이야.
오, 순하구나.
아유, 이뻐. 그러면 8개월 만에 나온 거야? 팔삭동이?
36주 지나서 나왔는데 좀 작게 태어났어요. 1.8에.
아들, 딸이에요.
딸. 진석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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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! 진수 양치 좀 해줘.
분노 양치질 같은데? 분노 양치질 근데?